이 기술의 이름은 뇌전인데 통칭 통발이라고 합니다. 통발 기술에서 빙그르르 도는 자세를 취하는 걸 센타이 자세라고 하죠. 이 빙그르르 도는 통발 센타이 자세에서 상대에게 지속적인 심리를 강요하는 게 레이나 운영의 핵심인 것입니다. 센타이 왼발은 통발 첫타를 적중하면 왼발까지 이 타 콤보 확정인 기술이며 히트 인게이저도 함께 발동되기에 압박에 매우 좋은 기술이죠. 상대를 가드시키면 플러스 일의 프레임 이득을 가지며 상대가 선자세에서 개기면 원원투 섬광을 맞추 자동으로 이행되는 센타이에서 추가 심리를 걸 수 있게 됩니다. 이처럼 왼발이 상단 기술 이 기에 파해가 된다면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게 되며 게임이 터지게 됩니다. 레이나를 모르고 통발에 굳어있고 통발을 받아주다 보면 이렇게 하단을 긁히게 되죠. 이 또한 하단이 막히면 그냥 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래서 레이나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가드를 굳히고 있는 상대에게 쓸 수 있는 센타이 잡기이며 잡기 풀기가 불가능합니다. 파크를 지르며 개기는 상대에게도 유효한 기술이고요. 센타이 잡기 역시 앉아서 공중에 띄우면 레이나는 죽습니다. 센타이 오른발로 플러스 사의 가장 많은 이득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기술입니다. 가드 데미지도 있고 다운 판정도 있어서 누워있는 상대에게도 데미지를 줄 수 있죠. 이 기술도 잽 왼어퍼 등 공중에서 건져지기 때문에 콤보로 이어갈 수 있고 파해가 가능합니다. 레이나 입장에서도 통발은 리스크가 큰 기술이기 때문에 가급적 안전하게 통발 오른손으로 먼저 상대의 움직임을 살피려고 할 겁니다. 상대가 통발을 어떻게 대응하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여기서 심리가 돌고 돌고 재밌어지는 거죠. 모른다. 그럼 그때부터 레이나를 통발로 걸어다니는 겁니다. 이쯤 되면 레이나의 통발 심리를 좀 아시겠나요? 통발 오른손 또한 만능이 아니며 반격기에 반격당한 후 콤보를 맞기도 하고 간단하게 파크로 대응하여 딜교를 해도 무방한 부분입니다.
상대가 통발에 잽 같은 걸로 개긴다면 레이나는 통발 왼손 파크를 한두 번 써줘도 좋다. 상대가 개긴다면 이렇게 통발 파크를 맞게 되겠지만 역시나 상대방의 파크에 딜교가 되면서 파해가 된다. 그리고 이 기술은 매우 리스크가 큰 마이너스 십육 프레임 손해 기술로 레아도 못 띄우는 준의 십육 프레임 어퍼에도 하늘로 승천해버린다. 이외에도 나락을 맞더라도 반시계 횡으로 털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. 아, 레이나 약해요.
레이나 약해요.